여러분은 안경을 착용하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번쯤은 안경을 착용해 보셨을 겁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경을 많이 끼는 나라 중 하나로 2021년 기준 대한민국의 성인 60% 이상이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를 착용하는데요. 이렇게 우리나라 안경 소비량이 많아서 그런지 어딜 가나 흔하게 안경원을 찾아볼 수 있고 10분이면 저렴하게 안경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고 저렴하게 안경을 맞출 수 있는 국가는 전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한데요. 한국에 방문한 많은 외국인들이 이왕 한국에 온 김에 여분의 안경을 두세 개씩 맞춰갈 정도로 한국 안경원의 우수성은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합니다. 심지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 중 한 명인 안젤리나 졸리도 한국의 안경원에 자주 방문하는 것으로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할리우드에서 가장 출연료가 높은 배우 중 한 명인 그녀가 한국의 평범한 안경원에서 안경을 맞추는 장면은 매우 놀라웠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아들인 매덕스와 함께 한국에 방문했을 때 한국의 안경원에 들러 매덕스의 안경을 맞춰주었는데요. 한국의 빠르고 정확한 서비스가 만족스러웠는지 이번에는 딸인 비비안과 함께 LA의 코리아타운에 위치한 한국인이 운영하는 안경원에서 안경을 맞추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녀는 먼저 안경원에 들러서 비비안의 시력을 측정하고 렌즈와 안경테를 골랐는데요. 이후 문구점에 들러 잠깐의 쇼핑을 합니다. 그런 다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매우 친숙한 파리바게뜨에 들어가는데요. 빵을 몇 가지 구매한 뒤 다시 안경원으로 향합니다. 그렇게 안경원에 가서 안경을 찾은 그녀는 한국인 안경사에게 이것저것 유의사항을 듣고 발걸음을 옮깁니다. 놀랍게도 이 모든 과정이 10분가량밖에 걸리지 않았는데 한국인의 일처리가 얼마나 신속하고 정확한지 알 수 있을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아니, 우리나라가 안경 맞추는 게 빨라봐야 다른 나라랑 얼마나 차이 나겠어. 다른 나라 또한 적어도 1시간이면 맞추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지 마세요. 외국에서 안경을 맞추려면 무려 3, 4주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우리가 당연하듯 간편하게만 생각했던 안경 맞추는 과정이 해외에서는 매우 복잡하고 비용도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경우 안경 하나를 맞추려면 한국보다 몇 배는 비싼 비용과 3주 이상의 긴 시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미국을 비롯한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안경원에서 시력검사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과에서 시력검사를 한 후에 안경원에 방문해야 하는데 이는 보험 적용이 안 돼서 비용이 10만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또 안경원에 방문해도 바로 안경을 제작할 수 없는데요. 해외의 안경원은 대부분의 렌즈가 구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안경원에서 해외의 업체에 렌즈를 주문하면 렌즈가 안경원에 배송되는 기간이 3주 이상 되기 때문에 소비자는 3주 이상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해외 배송비가 추가되고 유통단계가 늘어나면서 아무리 저렴한 렌즈라도 30만 원 이상을 지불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안경을 맞추려고 해도 시력검사비와 렌즈값, 안경테값을 합치면 최소 50만 원 이상의 비싼 가격을 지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저렴하고도 빠르게 안경을 맞출 수 있는 한국의 시스템이 해외에서는 매우 각광받고 있고 실제로 안경단지로 유명한 남대문 시장에서는 안경을 싸고 빠르게 맞추러 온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안젤리나 졸리가 한국의 안경원에 방문했다는 소식에 많은 외국인들이 자신의 한국 안경원에서 겪었던 경험들을 공유하며 댓글을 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한국 안경원에 대한 해외 반응은 어떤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인들은 확실히 빠르다. 나는 한국인 친구와 한국 안경원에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안경을 골랐더니 안경사가 20분 후에 안경을 찾으러 오라고 말했다. 나는 엄청난 속도에 굉장히 놀랐지만 이 한국인 친구는 20분이 만족스럽지 않았는지 다음날 찾으러 오겠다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들은 속도에 중독된 것처럼 보였다. 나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다. 나도 한국인 친구와 한국 안경원에 방문했는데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 따라서 안경사는 손님이 너무 많아서 렌즈를 가공하는데 1시간이 걸릴 것 같다고 말했는데 나와 친구 모두 놀라고 말았다. 나는 너무 빨라서 놀랐고 친구는 너무 느려서 놀란 것이었다. 다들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빠르고 저렴한 것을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건 그냥 전문성이 없고 일을 대충 한다는 뜻 아닌가? 우리나라인 일본에서는 안경 하나를 맞추는데도 장인 정신이 발휘된다. 그렇기 때문에 고품질의 안경을 오래 쓸 수 있고 장기적으로 보면 그게 이득이라고 생각한다. 한국 안경이 빠르고 저렴한 이유는 유통단계가 적고 그들의 전문성이 높아서다. 만약 빠르고 저렴하지만 품질이 좋지 않았으면 한국 안경이 이토록 유명하지 않았을 것이다. 한국에서 안경사가 되려면 대학 정규과정을 이수하고 국가시험을 합격해야 한다고 알고 있다. 그 외 대부분의 나라는 그냥 학원에서 일정 시간만 이수하면 안경사가 될 수 있지. 그들의 철저한 면허 발급 시스템이 이렇게 빠르고 정교한 시스템을 만들어낸 것이 아닌가 싶다. 한국 안경원의 좋은 점은 가격과 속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타일의 안경이 있다는 거야. 한국인들은 안경을 많이 쓰고 안경 또한 패션으로 자리 잡은 것 같아. 미국에서는 내 얼굴을 안경에 맞춰야 할 정도로 내가 고를 수 있는 옵션이 별로 없지만 한국은 나에게 잘 어울리는 안경을 어렵지 않게 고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다. 맞아. 우리 가족은 어머니 빼고 모두 안경을 쓸 정도로 시력이 안 좋은데 한국 안경원의 이런 말도 안 되는 점 때문에 종종 안경 구매 목적으로 한국에 가곤 해. 나와 가족들 안경까지 전부 구매해가면 비행기 값이 아깝지 않더라. 그래봤자 한국은 일본 제품을 따라하기 바쁜 것 아닌가? 한국 안경이 저렴한 것은 일본 제품을 그대로 베끼기 때문이다. 한국은 일본을 싫어한다고 주장하면서 왜 자꾸 우리 물건을 흉내내는 것이지? 지금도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불과 몇 년 전에는 중국인과 일본인들이 한국에 와서 안경을 싹 쓸어간 뒤 자국에서 되팔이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 한국이 일본 제품을 흉내낸 것이라면 원조인 너희 나라 사람들은 왜 한국에 와서 얌체같이 사재기를 하는 것이지? 불과 몇 달 전에 한국의 남대문 시장에서 안경을 쓸어가는 아시아인을 본 적이 있다.
나는 당연히 그 사람이 중국인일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일본인도 그런단 말이야? 남의 나라에서 정말 추잡한 행동을 하는군. 도대체 빠르기만 한 게 뭐가 그렇게 좋은 건지 모르겠다. 이곳의 반응은 너무 지나칠 정도군. 한국이 뭐래도 빠르게 하는 건 인정하지만 그들은 빠른 것이 전부다. 일본의 경우 조금 천천히 하더라도 확실하게 일처리를 한다. 누가 더 나은지는 모두가 알 것이라고 생각한다. 한국은 빠르기만 한 게 아니던데 그들은 빠르고 일처리도 확실하게 한다. 네가 만약 그들과 같이 일해본다면 알 수 있을걸? 모두가 공감하는데 일본인만 공감하지 못한다면 그건 너희의 문제가 아닐까? 일본은 좀 빨라지는 게 어때? 아직도 일본 상점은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곳도 많더라. 또 영수증도 손으로 직접 써주는 곳도 봤어. 이러니까 너희가 뒤처지고 느릴 수밖에 없는 거야. 일본에서 여행을 하면서 주머니가 너무 무거워서 불편했던 기억이 있다. 일본에서는 동전 사용이 거의 필수이기 때문에 항상 동전을 들고 다녀야 한다. 일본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시스템은 한국보다 20년 이상 뒤떨어진 것 같았다. 네가 만약 정말 급하게 안경이 필요할 경우 그냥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가도록 해라. 비행기 값을 고려하더라도 한국에서 안경을 맞추는 것은 미국에서 안경을 맞추는 것에 비해 가격적으로 큰 차이가 없을 뿐더러 훨씬 더 시간 절약을 할 수 있다. 한국은 안경 제작마저 빠르구나. 한국에 여행 가본 사람들은 공감할 거야. 그들의 관공서나 식당 등의 일처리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빨라. 한국에 단지 일주일만 있었을 뿐인데 스페인으로 다시 귀국했을 때는 모든 것이 너무 느려서 적응하기 힘들었던 기억이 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